야, 모습도 보여야 되지 않아?
아, 뭐하는데.
<laughs> 그러면 인기 스타
아, 진짜 뭐하는데. 진짜 찍게.
아,
괜찮다.
이거가
아니야지. 야, 드로해야 돼?
아니, 드로우 못함? 니 패 몇 장인데, 지금.
다섯 장.
드로우 못함? 성공.
뭐?
성공 못한다고.
유튜브에 올릴 거임?
왜 못지?
그럼.
니네 왜 들어?
덕수선 효과. 난 가능하다, 속공이니까. 덕수선 효과. 다크나이트.
바로 말게.
에, 두 마리.
효과다.
알겠다. 안 말할게.
아, 해생파 했었어, 아까.
진짜.
아! 진짜, 뭐 해야지?
알겠다.
개빡치네.
야, 난 못해.
왔다. 음, 안 해.
잡아, 야, 잡아봐.
그리고, 태풍. 꺼져, 두 개. 자, 뭔가 골라시오. 가드의 주장 세트, 번개바이. 어택, 어택. 천, 아, 이천사백 나왔다, 엔드. 아니, 씨발.
야, 자기가 파괴할 수도 있나?
아니? 무슨 말도 안 되는 누가. 들어. 끝났네? 왜? 슈슝 좀 봐주지. 상해 탈출 패로. 다시 소환. 얘는 파괴되고. 어택 끝! 끝.